영탁이라는 이름으로 예, 사랑을 받으면서 감사한 부분 중 하나가 우리 또내 사람들 덕분에 여러 곳에 어 가서 공연도 하고 또 상도 받을 수 있고 어 이런 방송도 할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참 제가 너무나 감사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올리겠습니다. 어 그러면 이쯤에서 또 이제 요, 어, 이국적인 느낌을 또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노래를 한곡 불러 드려야 되겠네요. 이 노래 같은 경우도 이제 작년에 어그 해외 투어 일정에서 제가 잠깐 불러 드렸던 곡인데요. How are you to the ball? I want you to the ball. How are you to the door? How are you to the ball? How are you to the ball?